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 유튜버 버드모입니다. 저는 지금 얄라 국립공원 근처에 있는 숙소에 들어와 있고요. 제가 스리랑카에서 장기 투숙하는 숙소에 옆방에 손님이 들어왔는데 때마침 저도 이제 얄라 국립공원에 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옆방 친구도 국립공원에 가고 싶다는 거예요. 거기 제가 있는 곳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택시비가 한 십만 원이 들어요. 그래서 무조건 사람을 많이 모아서 오는 게 좋은데 어, 마침 이 친구가 또 같이 간다고 하니까 어, 그럼 택시비 반반 해가지고 같이 가자 해서 저희가 지금 국립공원 근처에 숙소를 잡았고요. 이제 국립공원은 내일 아침에 들어갈 거고 여기는 근처 숙소였는데 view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하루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 테라스부터 너무 예쁘고 제가 진짜 방 quality에 너무 놀라가지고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부킹닷컴으로 예약을 했는데 double bedroom이 family room보다 두 배가 더 비싸더라고요. 침대도 엄청 큼지막하게 있고 이거는 이제 제 옷이고 네, 여기 소파 이렇게 있고 무엇보다 이 주인의 센스가 돋보이는 게 이렇게 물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컵들, 커피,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거 너무 센스 있잖아요. 칼이랑 이 접시, 과일 먹으라고 준비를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미질 할 수 있는 거랑 헤어드라이기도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화장실도 진짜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아. 진짜 웬만하면은 스리랑카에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quality 있는 숙소를 잘 못 찾거든요. 와, view도 너무 좋고. 노을을 보러 갈 건데요. 근데 친구가 안 나온 것 같네. Hey, maybe can we take a bicycle? Oh, you don't have a basket. Can I take the basket one? 심지어 여기 이렇게 좋은 수영장이 있고요. 방이 네 개밖에 없어서 손님이 별로 없어요. 그다음에 자전거를 무료로 빌려준답니다. Thank you.
Yeah.
<laughs> Yeah, we're gonna go to the... Where are we gonna go? The big tree, the best part.
The the bat spot.
Okay, let's, let's go.
<laughs> All right.
이 근처에 엄청 큰 나무가 하나 있는데 거기가 박쥐가 모여 사는 곳이래요. 그래서 가면은 일몰이랑 같이 그 박쥐를 엄청 많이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Oh, this bicycle is, I think it's very old one.
It's got character.
Not very stable.
This is a pretty nice one.
Yours?
Yeah. I thought it was a bird spot we were going to, and I realized it's bats.
Yeah, bad spot. Yeah, yeah, yeah. Oh, you thought it's a bird spot?
Yeah.
Oh no, <laughs> it's the best spot.
<laughs> Like, oh, cool, lots of birds. Oh, bats. Okay.
<laughs> 오. 와, 여기 경운기 다닌다. Hello. <laughs> 지금 박쥐 포인트를 가고 있는데 박쥐 포인트를 가는 도중에도 저기 전봇대 줄에 죽은 박쥐들이 좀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Are you alright? <laughs> 지금 숙소에서 공짜로 자전거를 빌려줘가지고 자전거 타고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가는데 오늘 날씨가 이렇게 덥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진짜. 가다가 연못이 하나 보여서 멈췄거든요. 근데 막 너무 예뻐. 이렇게 연못에 저 뭐, 뭐죠? 저거 잎을 뭐라 하지? 저것도 떠있고 안에 물고기도 좀 있는 것 같고 무엇보다 여기 풍경이 너무 예뻐요, 진짜. 여기 길 따라서 지금 쭉 내려가고 있는데 나무도 그렇고 지금 날씨도 그렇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친구는 카메라를 가져와가지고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Oh my God! 미쳤어! 미쳤어! 지금 이 나무랑 저 나무랑 저 나무랑 저 나무에 다 박쥐가 앉아있어요. 오. I can't believe it! Oh my God! 뒤에 있는 이 많은 나무들에 박쥐가 달려있거든요. 이게 이제 여섯 시 이십 분에 해가 지는데 그때 다 같이 슉 날아간다는 거예요. Yeah.
Nine more minutes.
Yeah, look at this! <laughs>
Guess it's a dream, 'cause baby, I'm still. We don't have to go out, I'd rather just hang out, get you on a
저희는 박쥐를 보고 와서 밥을 먹고 있고요. I didn't make a video like since last week, I think.
No.
Uh,
You must. I went to a rice and curry buffet the other day.
to be fair.
It's pretty good.
Ooh. In Mirissa?
Yep.
Nice.
So many mosquitoes.
Uh, <laughs>
<laughs> I'm learning that about eating here.
mm-hmm.
It's like, don't go right at sunset because the bugs are gonna be so bad.
Ah, the sunset time. Yeah. Yeah, the sunset time is like kind of mosquito party time.
Right. <laughs> That's when my day's over. <laughs> All the Jamaican people I work with, they make a lot of rice and curry.
Mm?
But it, the Jamaican people, yeah, but it's totally different.
They make a Russian curry.
It's like really spicy and totally different flavors.
No, interesting.
Yeah.
But the curry is usually the- in Asians, Asian food, I think.
Yeah.
In India, Korea, J- Japan, and Thailand.
Right. This is more of like a brown, like spicy kind of curry.
Mm-hmm. Mm-hmm.
지금 시간은 새벽 네 시 이십육 분. 여기 국립공원에 온 가장 큰 이유인 사파리를 갈 거예요. 동물, 동물들이 아침 일찍 일출 시간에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해가 뜨면은 다 사라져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파리는 새벽 일찍 출발을 하고요. 저는 사실 동아프리카를 이렇게 쭉 내려갈 때 세렝게티에서 이제 사파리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웬만한 동물들 다 봤는데 여기 스리랑카 사파리가 그나마 아시아에서 되게 사파리스러운 사파리라고 해야 되나? 왜냐면은 동남아시아는 사실 사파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죠. 인도에도 있긴 해요. 막 사, 호랑이 보는 사파리가 있긴 한데 되게 희박한 가능성으로 볼 수 있다고 했고, 스리랑카에 정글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뭐 사자도 있고, 어, 코끼리, 아시아 코끼리도 있고, 뭐 각종 새들 있고, leopard를 잘하면 볼 수 있대요. 그래서 약간 저는 이제 leopard를 보고 싶은 마음에 어, 사파리를 신청하게 됐고요. <clears throat> 사실 아프리카 정도로 기대를 하고 있진 않아요. 아프리카 세렝게티는 넘버 원이기 때문에 다들 두 개 다 갔다 온 분들이 여기를 만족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의 기대는 좀 버려두고 어, 굳이 비교하지 않고 여기 아프리카, 아니, 여기 스리랑카 사파리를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이드가 뭔가를 찾고 있어요.
Sometimes this area leopard, I saw the leopard.
Leopard.
Yeah. And squirrel alarm call, sometimes leopard.
어.
And they're usually on the ground or in a tree.
So sometimes on the rocks, on the ground, sometimes on the tree.
음.
Sometimes mongoose and cobra fighting.
그저께까지 비가 엄청 와가지고 여기 얄라 내셔널파크가 문을 닫았었어요. 그러다 어제부터 다시 열었는데 아직 완전히 전체 다 열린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한 반 정도 열렸대요. 생각보다 많은 동물들을 보지 못했어요. 지금 사파리 한 지 한 두 시간 됐는데 본 거라고는 각종 새 종류와 원숭이와 어, 그다음에 사슴 몇 마리, 그다음에 그 작은 쥐같이 생긴 동물들이랑 뭐 그 정도? 오늘 왠지 leopard는 못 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온 김에 산을 타고 올라가서 멋진 view나 감상해 보려고 합니다. Hello. 네, 솔직히 한국인으로서 이런 산은 너무 익숙하다, 그치? 와,
Yeah, maybe.
That's nice.
Yeah.
Wow.
The other side,
Uh-huh.
inside the park, Yala, other side.
Yeah. But we couldn't go there today, right?
Yeah, the over there.
The banana, pineapple.
Uh, I'm staying tonight. Staying one more night.
음. 저희 아침입니다.
Mm-hmm. Back to Mauritius. That's insane. <laughs> It's like a kickstand.
<laughs> Yeah, it is.
<laughs> I'll meet you at the pool.
<laughs> Yeah, let's go to the pool. That's why we book this this resort. <laughs> 저희 완전 사파리는 완전 완전 실패했어요. 그 대신 되게 좋은 숙소를 얻었기 때문에 어, 수영장을 좀 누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손님이 저희밖에 없거든요. You always take a boat shorts.
Oh yeah. This is what I wear for everything.
Ready? Ooh, whoa.
Like we'd come home from school and we weren't allowed to go in the pool until our parents got home.
Uh-huh. I <laughs> like when I watch the American movie, uh, they always have a pool in the house.
<laughs> But yeah, Florida, lots of pools.
Can you stand up here?
Yeah.
Really?
You're not standing?
No, I can't.
How tall are you? <laughs> Oh yeah, <laughs> never mind.
Centimeter.
<laughs>
<laughs> one sixty-three.
I don't know what I am.
<laughs> How much is the one one what what do you use?
Feet.
Feet.
Yeah.
Wait.
<laughs> Way taller than you. <laughs>
저희는 수영을 하고 나와서 이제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 사파리는 사실 제가 아프리카랑 비교를 안 하겠다고 했지만 안 하기가 좀 애매한 게 너무 별로였어요. <laughs> 너무 별로였고, 근데 만약에 내가 사파리를 한 번도 안 해봤다, 아프리카에서 안 해봤다 하면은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지프차를 타고 막 동물 찾아다니는 그 과정이 좀 재밌긴 하거든요. 어, 만약에 내가 아프리카 사파리를 했다 그러면은 진짜 후회합니다. 하지 마세요. 자전거를 타고 아, 자전거를 타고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 너무 배고파요. You know the way, right?
Yeah.
Maybe the same way.
Yeah, yeah.
What? <laughs>
Another doggy.
Yeah, let's go.
Right.
Oh, I didn't bring my sunglasses.
No.
No.
Might have some in my backpack.
You have?
I think so. You want 'em?
Mm, maybe later. Now it's okay. The sun is behind. 저는 사파리 하는 것보다 자전거 타고 가면서 공작새도 보고 이구아나도 보고 뱀도 보고 다 봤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앞에 이제 버팔로도 있고요. 이게 완전 사파리지. 버팔로.
오, 박쥐나무에 다시 왔거든요. 근데 어제보다 날씨가 더 좋아가지고 너무 선명해 보여, 박쥐들이. 근데 원래 박쥐가 이렇게 날이 밝은 날에 있는 애들이 아닌데 동굴에 없고 여기에 있네요. 우리의 photographer. Wow, it's mushrooms?
Those are mushrooms.
It's a fried, right?
Uh, they must be.
집에 가는 길에 들렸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노을 타이밍에 다시 한번 자전거를 타고 왔습니다. Ah, the guy's there. <laughs> That's so funny.
Nice. Hey, fuck you! <laughs>
어제 박쥐를 보러 가다가 여기 호수에서 샤워하는 아저씨를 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기억에만 남겨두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sunset 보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서 왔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호수에 반영돼가지고 너무 멋있는 일몰이 펼쳐지고 있고요.
아, 일출 시간입니다. 음, 생각보다 일출이 안 예쁘네요. 아이씨, 사파리는 무슨 진짜. 저 지금 나무 위에 peacock, 뭐 공작새 울고 있어. 여기가 사파리다, 여기가 사파리야. 새벽 여섯 시 반에 해 떠가지고 일출이 좀 예쁠 것 같아서 일어났거든요. 근데 일출은 흐려가지고 일출이 별로 안 예쁘네. 어제 노을이 진짜 최고였어요. 제 친구가 옆방을 쓰고 있는데 일출 볼 때 일어나면 이거 깨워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안 깨워도 될 것 같아. 너무 안 예뻐. 아, 자야겠습니다.
여기 친구 테라스인데 여기로 넘어서 가겠어. 체크아웃 하기 전에 마지막 수영을 하러 갑니다.
I've now I've taken it to the point where it's not that healthy for me.
음.
Like I've my muscles are they work differently now.
Really? Do you feel like it's not no not very not no, no more healthy that?
No, like I'm I'm less flexible than I used to be.
음.
정말 이박 삼일간 재밌게 쉬다가 갑니다. 후. 역시 안 말랐군. 삼십 분 만에 마를 리가 없어요. 이거를 여기다 널어두고 저희는 자전거 타고 또 나가서 점심 먹고 돌아올 거거든요. 그 사이에 이게 마르기를 좀 바래보면서 부탁하고 가야겠다. 네, 제 친구 그란트가 드디어 티셔츠를 갈아입었습니다. I like your t-shirt color. <laughs> The t-shirt color.
You like what? This color? Thank you.
Yeah, I like it. I feel like this street is my home street. We don't need a navigator now, <laughs> you know. We know where's the village, where's the restaurant, where's our place. <clears throat> Uh, let's go to the battery. <laughs> 저희 지금 이 길 따라오다가 또 저기서 원숭이들 엄청 많이 보고 여기 지금 버팔로 무리가 풀 뜯어먹고 있거든요.
Let's go.
Hello. Oh, they have a Sri Lankan cooking class as well.
Oh, whoa. You want to learn?
Uh, maybe one day I want to make some coconut curry.
I always end up being in a rush. Like, I'm always almost late.
Ah.
<laughs>
<laughs>
I think I have more time than I do, and then next thing I'm like, oh, whoops.
<laughs> I'm usually very on time.
Are you
Bit late, like five minutes, but in our culture, before ten minutes, yeah, earlier, yeah.
early? Yeah. Yeah.
Because some country, even if we make a make an appointment at two p m, they come at like four or five, you know.
Really?
I, I think it's in Latin America, yeah, they don't care really.
<laughs> That's like Jamaica. They're like that.
Mm. Yeah, yeah, Africa too. They never come on, on time, even one in on one hour. No. <laughs> Thank you.
Wow. Madam.
Madam, they always say madam here, right?
They all say sir.
Madam. <laughs>
I hate being called sir.
Are you use sir or madam in your country?
Like, if you're fancy.
Mm.
If it's somebody really important.
Uh-huh.
But no, we don't really use it that much.
Coconut milk curry. They mix.
Uh-huh. Mix.
Yes, coconut milk curry mix. Yeah.
Mix it in there?
Okay.
Yes.
Okay.
Have you tried um go to another place, right?
I had it one other place.
Mm-hmm.
It was the first time I had it, and I thought it was good.
Mm-hmm.
And then this other guy, he came there and he was eating, and I started talking with him, and he's like, I've eaten a lot of kottu, and this is one of the best ones.
Mm-hmm. Mm-hmm. Mm.
So I, I guess I had a really good one my first time.
Where did you get?
Um, Ahangama? No, Unawatuna.
Unawatuna. 그랜트의 자전거가 고장났어요. 밥을 먹었더니 여기 빵꾸가 뚫려가지고 바람이 빠졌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빨리 숙소로 들어가서 택시를 타야 돼가지고 일단 제 자전거를 같이 타기로 했습니다. 그랜트가 운전을 하고 제가 여기 뒤에 탑승을 하는 거죠. 얘가 처음에 저보고 여기 앉으라고 했어요. 아, 약간 스쿼트 자세처럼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You good?
아, not very very comfortable, but it's okay.
All right.
<laughs> 지금 여기 이렇게 짐짝처럼 매달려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또 키가 커가지고 엄청 거대한 벽이 앞에 있는 것 같아.
There's a bigger basket.
<laughs> I think I can't in this, this small one. <clears throat> But I saw that in Sri Lanka people, uh, one guy sit front of the um, seat.
I think you fit.
You understand what I mean? Your bag is ready. <laughs>
I was gonna say, sorry you gotta touch my sweaty back.
Oh, thank you.
Of course.
Oh. Okay.
I had a lot of fun.
It was nice to meet you. Yeah, really.
Yeah, that was awesome.
Good memories.
Definitely.
Yeah.
All right, stay in touch and have fun with your friend.
Yeah, have fun. Let me know when you're back to Ganegawa. I'm always welcome.
Yeah, I will. Yeah, I'll have a bicycle as well.
Oh, yeah.
See you.
Be alone. So come away with me, nobody has to know where we gonna go. Mm. I was just calling to see.